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뿌이뿌이. <laughs> 안녕하세요. 이게 뭔지 알아요? <laughs> 이게 여기다 카메라를, 핸드폰을 집게로 찝어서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필요한 핸드폰 거치대예요. 맞나? 혼자 셀카를 찍으면서 이런 도구가 필요하긴 하더라고요. 오늘은 짠! 하이면 마늘 간장 볶음 칼국수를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해요. 하이면 마늘 간장 볶음 칼국수. 마트 다니, 마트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게 참 맛있게 보이길래 한번 사봤어요. 저는 맛있는 팬 조리법으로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 면을 넣고 이 분 후 조심스럽게 풀어 주고요. 중간중간 면을 뒤집어 주면 면이 훨씬 잘 풀린다고 하네요. 양배추와 대파, 청양고추가 있어서 그걸 넣어보, 넣어보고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면이랑 올리유, 그 다음에 마늘 간장 소스, 계란지단 고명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어요. 종이컵으로 한 컵 반을 넣어주면 된대요. 한 컵 반을 넣어서 물을 끓입니다. 기름이 아주 많이 묻어 있어요. 오! 자, 물이 끓어서 면 두 개를 넣겠습니다. 오른손으로는 영상 찍고 왼손으로 뒤집으려니까 안 되네요.
와우.
그 거치대 도구를 사용해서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잘 풀어지지는 않네요, 면이. 애기 다루듯이 살살 풀어주세요. 다시 물을 넣어줘야 돼요. 어머! 네, 젓가락. 애기 다루듯이 풀지 말고 막 풀어보세요. <laughs> 막 풀어보세요, 막. 여기 기름이 많은데요. 여기다 또 올리브를 부으래요. 집에 있는 저는 양배추, 파, 청양고추 그냥 막 넣을게요. 면이 불면 안 되니까.
네, 간장 소스를 넣어서 비벼주세요. 마늘 간장 소스. 보기에는 맛있게 보이는데 다 된 것 같아요. 짜잔! 완성됐습니다. 이거 만들면서 손에 기름이 많이 묻었거든요. 음, 그래도 양배추랑 청양고추랑 파를 넣어서 같이 곁들여서 먹으니까 그래도 좀 기름진 그런 거를 잡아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마늘간장 볶음 칼국수보다 그냥 라면이 칼로리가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기름이 많은데 어떻게 이게 더 칼로리가 낮는지 참. 그래도 다이어트 하시는 분은 이 마늘간장 칼국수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뿌이뿌이. <laughs>